안녕하세요. 방랑신도시입니다. 이 부에서는 음, 일 부에서 못 보여드린 이 송산 그린시티의 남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검은색으로 표시한 것이 이제 제가 일 부에서 보여드린 그 경로였다면은 이 부에서는 주황색 경로대로 다니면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어요. 어, 이게 한 블럭 차이긴 하지만 일 부와 이 부 좀 그 분위기가 많이 다를 겁니다. 네, 안산 고잔 푸르지오 아파트 쪽에서 한번 이 송산 그린시티의 모습을 다, 담아봤어요. 시가 물론 다르긴 하지만 상당히 가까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땡겨서 저 정도 보일 정도면요. 네, 이곳이 이제 일 부에서도 막판에 잠깐 보여드린 이제 교차로인데요. 안산으로 가는 도로, 그 다리가 있다 보니까 가장 이, 여기에 이 교차로에 차가 많습니다. 대방 노블랜드 아파트와 요-, 요진 아파트 쪽의 교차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새솔동 지역의 서쪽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어, 향후에 서쪽에는 아파트들이 많, 더 많이 지어질 계획이 있어서인지 이 지금은 좀 서쪽에 치우쳐져 있다고 생각하지만 초등학교가 또 하나 지어지고 있었습니다. 하나는 제가 지난번 일 부에서 보여드렸던 송림초등학교가 또 있습니다. 서쪽 대방 노블랜드 아파트 쪽에도 이렇게 또 걸을 수 있는 시설이 있어요. 물줄기를 따라서. 아직까지 뭐 다닌 사람 많이 안 보였어요. 확실히 이 서편은 아직 입주를 한 사람이 많이 보이진 않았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현재 십구 년 구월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가장 서쪽까지 왔습니다. 이쪽은 이제 아파트 공사가 한창이었고요. 어, 더 서쪽으로도 이 지금 위치보다 더 서쪽으로도 아파트가 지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시화호가 있-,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송산 그린시티는 이 시화호를 활용한 공원 조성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물이 조금 더 풍부해지면은 좀 더 질 높은 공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공원에서는 이렇게 그 월 보면은 조금만 봐도 이렇게 안산이 바로 앞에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었고요. 아파트들이 참 많죠. 이런 점에서 이곳은 화성 땅이지만 안산 생활하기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원 쪽에서 영상을 담아봤는데 운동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날씨가 꽤 괜찮은데도 말이죠. 이 안산 아파트 단지와 이제 갈대밭이 보이는데요.
되게 그 여행 왔다고 싶을 정도의 좀 뭔가 자연적인 요소들이 되게 많이 보였어요. 시화호 덕분에 좀 생-, 그 만들어질 수 있는 독특한 분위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시화호 따라서는 뭐 자전거 타고 다니기도 아주 잘 해놨고요. 물론 자전거뿐만 아니라 그냥 걷기 하기도 또 좋게 돼 있습니다. 참 걷기 코스가 이렇게 다양한 동네는 또 처음 봤어요. 제가 이곳에 산다 그래도 그 과연 언제쯤 정복할까 걷는 코스를 뭐 이런 생각도 할 정도네요. 잠시 후 보여드릴 아파트들입니다. 다시 이제 사람이 많이 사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. 요진 아시트 아파트고요. 확실히 아까보다는 좀 황량함이 게 없죠. 이렇게 상가들도 입점이 많이 돼 있고요. 현재 제가 위치한 곳 기준으로 이제 아파트들이 좀 비교적 빠르게 입주, 입주를 한 단지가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아파트 사이사이로 그 공원도 잘 해놨더라고요. 크-, 뭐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. 보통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에는 담벼락만이 존재하는데 또 그렇지 않은 모습이 또 기억에 많이 남네요, 지금도. 이지더원 아파트고요. 이 아파트를 반대편으로 봤을 때는 시화호를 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보행자 도로도 비교적 잘 해, 그 조성을 해놨고요. 예, 저기 지금 확대해드리는 곳이 제 일 부에서 보여드렸던 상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확실히 이쪽 단지로 오니까 뭐 길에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종종 보이는 것 같아요. 물론 이 영상 속에 지금 <laughs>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. 뭐 사람들이 꽤 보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예, 물론 이제 입주를 한 아파트 속에서도 예, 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그, 오, 이, 이 펜테리움 아파트처럼 아직 입주는 안 된 아파트들도 보이고요. 예, 뭐 조만간 입주를 한다고 합니다. 예, 이렇게 그냥 날씨가 정말 좋아서 송산 그린시티가 조금 더 예쁘게 담긴 것 같습니다. 일 부에 비해서는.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일 부랑 이 부랑 지금 서로 다른 날에 갔기 때문에 좀 날씨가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 이렇게 날씨가 크게 좌우할 줄 생각도 못했네요. 다시 호수 쪽으로 가봤어요. 이렇게 이제 안산 쪽에 만들어지는 그랑시티 자이 아파트들도 멀리, 멀지 않게 보-, 보이고요. 이렇게 반도 유보라 아파트도 반대편에 있고, 예, 저기 단독주택지구 일부에서 보여드린 지역인데 뭐 딱히 보이는 건 없네요. 제가 찍고 있는 지점에서 말이죠. 예, 시화호 쪽으로 한번 걸어가 봤어요. 저기 역시 안산 그랑시티 자이가 또 보이네요. 이 오른편에는 휴먼빌 아파트가 보여요. 예, 바로 옆에 이렇게 그 하천이 있어서 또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좀 물은 조금 탁한 것 같은데 좀 더 깨끗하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걸어봅니다. 예, 이게 이제 시화호 끝부분까지 나왔는데요. 상당히 뭐 아파트가 뭐 이렇게 빼곡하진 않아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여유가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요. 예, 확실히 저기 그랑시티 아파트가 되게 가까이 보이는 건 보면 안산이랑 참 가깝다 이런 생각을 계속 많이 하게 되네요. 예, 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휴먼빌 아파트입니다. 예, 휴먼빌과 이게 반도 유보라 아파트가 나란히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아파트가 빽빽한 것 같으면서도 또 자세히 보면은 좀 빽빽한 거랑은 거리가 있는 그런 형태가 이 송산그린시티 새솔동에 해당하는 동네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이 길을 따라 쭉 걸어가면은 어 제가 일부에 보여드렸던 그 초, 송림초등학교 중학교인 데가 나오는데요. 그 사이에 이제 이렇게 유치원이 위치해 있고요. 예, 이게 송림초등학교입니다. 예, 예, 제가 이제 한 바퀴 다 돌면서 느낀 거는요. 어, 대부분 아, 그 아파트들에서 이 송림초등학교, 송림중학교, 지금 개교하고 해 있는 새솔동 학교는 충분히 걸어갈 만해 보였습니다. 일부에서 초반에 보여드린 이 송림초등학교 근처 교차로로 다시 돌아왔는데요. 이렇게 보니까 알고 보니까 도서관도 이렇게 있더라고요. 공공도서관인 것 같은데 어, 또 공부하기도 좋은 여건이 아닐까 싶어요. 저 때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. 참고로. 로서 그 새솔동에서 보여드릴 만한 동네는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뭐 앞으로 더 보여드릴 동네는 좀 더 지어져야 가능할 것 같고요. 대중교통 여건이 어떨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예, 조금 영상이 길어져서 제가 이제 삼 부에서 이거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잊지 않으셨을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